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억특급입니다. 이번 영상은 심플랫폼입니다. 심플랫폼 종목 알아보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 자, 심플랫폼이 뭐하는 회사인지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심플랫폼 뭐하는 회사인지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최근에 신규 상장주죠. 심플랫폼 해서 뭐하는 회사인지 보면 IoT 관련된 회사인 것 같아요. 주요 적용 분야 뭐 이렇게 해보면 IoT와 뭐 AI 산업을 접목하는 그런 산업을 하고 있다. 뭐 해서 여러 가지로 적용할 수 있죠. 유통, 물류, 장비 설비, 뭐 무인 프랜차이즈, 공공 가전, 의료, SOC 제조, ESG 등등 해서 주요 실적 부분 보시면 반도체 장비 고장 예측이라든지 검사 장비 상태 최적화, 진공펌프 고장 예측, 수질 상태 변화 예측, 백신 냉장 온도 패턴 분석, 장비의 품질 지표 분석을 통한 고장 예측, 진동 센서 활용 냉장 창고 설비 고장 예측, 전력 사용량 피크치 누전 예측, 압연기 고장 예측, 조형 고정 물유리 막힘 예측, 압입 고정 고장 예측, 화재 감지기 오작동 판정 및 화재 조기 감지, 뭐 진동 센서 이상 상태 감지, 무인 단말기 고장 예측, 위치 데이터 기반 관람객 성향 분석, 모바일 심전도 센서 활용한 심질환 판독 등등 주로 예측이나 그쵸? 예측이나 분석 이런 쪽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또 심플랫폼 관련해서 뭐 DB하이텍과의 협업 뉴스도 나왔었죠. 그런 거 보면 일단 예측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은 회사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보시면 영업이익률은 지금 택도 없죠. 이제 상장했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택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요거 같아요. 부채 비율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그쵸? 부채 비율이, 그쵸? 빠르게 줄어들었다라는 거, 마이너스 524.70%에서 부채 비율이 점점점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예, 상당히 고무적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부채 비율이 이렇게 빠르게 줄어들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회사가 실적이나 아니면 어떤 모멘텀이 있어서 이런 부채를 어느 정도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건데 말이죠. 자, 그러면 관련해서 증권사 최신 레포트 하나 볼게요. KB증권의 성현동 전소희 애널리스트께서 작성하신 심플랫폼입니다. AI IoT 산업 자동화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증권사 레포트를 내어주셨어요. 심플랫폼은 산업용 AI 플랫폼인 누비전 AIoT를 운영하는 기업이다. 산업용 AIoT는 산업 현장에 적용된 센서 및 디바이스를 연동하여 다양한 데이터를 연계, 수집, 처리, 분석, 제어하는 융합 기술이다. 대기업, 공공기관, 의료기관 등 70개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다. 심플랫폼의 2024년 실적은 매출액 72억 원, 영업 적자 11억 4천만 원을 기록했다. 제조, 공공, 헬스케어, 농업 등 다양한 현장에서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짐에 따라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으며 고정비 효과에 따라 영업 적자 역시 감소하였다. 증권신고서에 제시된 심플랫폼의 예상 실적은 2025년 매출액 137억 원, 영업이익 35억 원, 2026년 매출액 190억 원, 영업이익 69억 원이다. 일단 이 증권신고서에 이렇게 제시된 수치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수치로 보입니다. 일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137억에 영업이익 35억 원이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190억 원에 영업이익 69억 원이다 라면 상당히 괜찮은 거죠. 자, 거기다가 체크포인트 요거 봐야죠. 이제 심플랫폼은 반도체 공정 내 레퍼런스를 확보, 디스플레이, 2차전지 등 유사한 제조 프로세스를 가진 첨단 IT 산업으로 적용 산업군을 확대하였다. 이후 헬스케어, 농업, 스포츠 등 다양한 산업으로 확장을 지속하고 있으며 2024년 기준 70개 이상의 기업 및 기관을 고객사로 확보하였다. 레퍼런스 확보에 따른 신규 고객 유입 본격화에 따라 심플랫폼 솔루션 적용 고객 수는 2025년 120개, 2026년 150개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해서 고객 수가 앞으로 늘어나겠다. 그런 거는 상당히 고무적인 입장이죠. 그리고 보통 이렇게 이 진단하는 이런 플랫폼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그렇죠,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고객사가 비용 절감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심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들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리스크 요인으로는 경기 하락 국면에서는 IT 투자가 비용 절감을 위해 우선적으로 축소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뭐 이래서 심플랫폼 관련된 것들 이렇게 주요 적용 사례 보시면 DB하이텍 여기 보이시죠? 웨이퍼 장비의 데이터를 AI가 분석하여 불량 유무를 파악하는 데 DB하이텍이 심플랫폼의 이런 것들을 기술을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강남 세브란스 병원 같은 경우에 IoT 의료장비 실시간 환자 데이터를 AI가 분석해서 처리한다. 이런 거에 심플랫폼이 쓰이고 있다. 심플랫폼의 기술이 이런 데 적용된다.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우리는 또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차트를 봐야겠죠. 차트 보시면 지금 차트가 제가 봤을 때 나쁘잖아요. 왜냐면 보통 신규 상장주들은요, 이렇게 한번 치고 올려 상승을 했다가 꺼졌다가 올라가요. 그랬다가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지금 올라갈 듯 말 듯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 나쁘지 않다. 요 자리 나쁘지 않다. 그러면 여기에서 수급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수급 보시면 최근에 외국인이 좀 들어왔네요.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최근에 외국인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단타를 치고 있죠. 외국인이 단타를 들어왔다 나왔다, 그쵸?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단타를 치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일단 차트상으로는. 그리고 앞으로 매출이 영업이익이, 그쵸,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을 거라고 하니까 이러면 지금 상황에서, 그쵸, 전 저점 부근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튼 다음에 요게 이 수급이 못 빠져나갔죠. 이 수급이 못 빠져나갔기 때문에 요게 빠져나가려면, 그쵸, 공모가 근처까지는 가야 되기 때문에 2만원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다만 이런 신규 상장 종목들은 차트의 패턴이라든지 흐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 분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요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전저점인 10,000원 언저리에서 한번 더 사고 그 다음에 기다렸는데 안 오른다라고 하면 손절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일단 그렇지만 심플랫폼 제가 볼 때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일단 신규 상장주들이 보통 한번 하락하고 이렇게 해서 원래 이 이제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이 2만원대 벽을 이걸 뚫어주면서 확 이렇게 시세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단기 저점, 단기 바닥은 보여준 것 같다. 일단 이런 거죠. 아직 신규 상장주라 차트가 흐름이 이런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마음대로 분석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이런 느낌 있죠. 여러분 좋아하시는 짝꿍댕이 패턴, 뭐 아니면 3바닥, 3중바닥 패턴, 거기에서 이렇게 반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에 종목들 영상들 많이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 잘 활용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보시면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상승 나왔죠. 그쵸? 그리고 스티사이언티픽 하루 만에 19% 나왔죠. 하나엔진, STX엔진도 3에서 2% 정도 단기간이니까 하루 됐으니까 하루 이렇게 상승 나왔어요. 이런 것들 여러분 혼자 매매하시면 이런 종목 찾기 진짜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괜찮은 종목들을 이렇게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하나마이크론도 올랐죠. 이런 것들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종목들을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고 좋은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채널 오셔서 종목들 보시고 또 제가 채널에 올리기 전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그런 것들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신다고 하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여러분께 그런 정보들 제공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좀 더 괜찮은 종목 소개하기 위해 노력하는 100억 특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